안녕하십니까, 뜬금아빠입니다. 오늘은 뜬금없이 조선왕조실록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요? 여러분, 조선왕조실록 읽어보셨습니까? 그 엄청난 양을 읽어보셨다고요? <laughs> 농담이시겠죠? 근데 저는 읽어봤습니다. 어떻게 읽어봤냐고요? 바로 박시백 선생이 지은 만화 조선왕조실록을 봤기 때문이죠. 거꾸로 들었네요. <laughs> 이 책 정말 훌륭한 책입니다. 많은 분들이 극찬을 하셨던 책이죠. 개국부터 망국까지 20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만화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읽기에도 굉장히 간결하고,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왕조, 왕이 영조는 60년씩 살았습니다. 그 방대한 양을 어떻게 다 읽겠습니까? 중요 사건 위주로 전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책은 정사 위주로 했기 때문에 정사가 완벽히 또 옳다고 볼 수는 없겠죠. 왜곡된 부분도 있습니다. 가령 반정을 했다. 그럼 반정 세력들은 선대왕이 악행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반정을 했다는 정당성을 집어넣기 위해서 이런 실록도 정사지만은 왜곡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부분도 실려져 있습니다. 정사도 그대로 있고 또 후대의 역사가들이 재평가한 부분도 다시 실려져 있습니다. 동시에 평가하라는 거겠죠. 그리고 저는 청소년들은 꼭 읽어보기를 강추드립니다. 왜? 이 세종대왕이 이룩한 이 찬란한 조선이라는 문화와 문명국가가 400년 뒤에 일본한테 강타를 당하죠. 정말 안타깝습니다. 왜 조선이 이렇게 됐느냐? 이 책을 읽어보면은 그 해법이 정확하지는 않겠지만은 어느 정도 찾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1860년대까지 일본이나 한국이나 똑같은 나라였어요. 그러나 일본이 메이지 유신을 통해 가지고 일본은 급속도로 성장해서 아시아의 패권 국가가 됐는데 조선은 거기서 정체되어 있습니다. 그 원인을 여기서 찾아야 됩니다. 청소년들, 지금 일제가 우리한테 한 악행을 그것만 매달려 있을 때가 아닙니다. 왜 우리가 일본한테 졌어야 되는지, 져야만 했는지 그 당시 국제 정세와 왜 우리 민족, 우리 조상들이 이것밖에 되지 않았을까? 그 훌륭했던 분들이 왜 이렇게 됐을까? 정조대왕 이후에 세도 정치를 하면서 정치, 문화, 사회, 군사력 부분에서 많이 후퇴됐던 이런 것들을 이 책을 통해서 배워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만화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일주일 정도만 투자하신다면 금방 읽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만화가 아닙니다. 이거는 역사서입니다. 우리 자라나는 청소년들은 꼭 이 책을 보시고, 역사책을 왜 봐야 됩니까? 역사는 반복됩니다. 그대로입니다. 미래를 보는 견해를 넓히기 위해서는 조선왕조실록 꼭 읽어보시기를 강추드립니다. 감사합니다.